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반드시 봐야 하고 들어야 하는 영상입니다. 사도 바울은 천국의 아름다움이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진 곳이 예비되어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죽는다고 히브리서 9장 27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심판이 있다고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영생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심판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 심판의 면제와 생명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 생명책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최후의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다니엘서 12장 2절에 자는 자 중에서 깨어난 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16편 11절에 영원한 즐거움이라고 표현된 말씀이 나옵니다. 전도서 12장 14절에는 행위에 대한 책임이 나오고, 이렇게 성경 구약에서도 말하고 신약에서도 말합니다. 천국은 있고 지옥도 있습니다. 구약이 말하는 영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2절의 말씀 보면 영생을 받는 자는 있겠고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하였습니다. 이미 구약에서 영생과 영원한 것이 구분이 됩니다. 이사야서 25장 8절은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계는 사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66장 24절에 그들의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거부한 삶의 끝은 영원한 분리입니다. 농부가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듯이 마태복음 3장 12절 말씀과 누가복음 3장 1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분리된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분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신약에서 더욱 선명해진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요. 요한복음 14장 2절 말씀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하였습니다. 천국은 막연한 위로가 아닙니다. 실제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경은 소설책과 같은 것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6절, 그들은 영벌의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고 말씀합니다. 영생과 영벌은 동시에 존재합니다. 믿는 자는 영생, 불신자는 영벌이라고 가르칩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말씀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자는 돈이 많아서 지옥 갔나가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 없이 살았습니다. 문 앞에 불쌍한 거지 나사로, 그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부자의 재산이 아니라 믿음이 없는 마음이었습니다. 나사로는 가난했기 때문에 천국 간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는 가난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낙타와 바늘귀의 진짜 의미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26절에 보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묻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핵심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천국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천국이 바늘귀같이 좁은 문일지라도 하나님은 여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 내 노력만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란 뜻입니다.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부자이기 때문에 돈이 많아서가 아니고 스스로 충분하다고 믿는 교만 때문입니다.
교만은 바늘귀를 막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겸손은 바늘귀를 엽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디로 갔는가라는 질문도 받았습니다. 성경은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최초의 복음이 됩니다. 인간에게 주어지는 최초의 기쁜 소식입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는 이어서 하나님이 가죽옷을 입히셨다고 하였습니다. 가죽옷은 피 흘림의 상징입니다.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 구약 성도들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증거합니다. 구원은 언제나 은혜로 믿음으로 받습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돈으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선행 점수로 가는 것도 아닙니다. 가난으로 가는 것도 아닙니다. 천국은 은혜로 가는 곳입니다. 믿음으로 가는 곳입니다. 지옥은 하나님 없이 끝까지 버티는 잘못된 선택의 결과입니다. 오늘이 기회입니다. 찬스입니다. 오늘이 회개의 날입니다. 겸손히 주님을 붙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바늘귀를 여십니다. 믿음의 선물을 주십니다. 이 복이 영상을 보고 듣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천국은 어려워서 못 가는 곳이 아닙니다. 교만해서 못 가는 곳입니다. 그러나 겸손히 무릎 꿇는 자에게 하나님은 길을 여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아닙니다. 우리의 이해로 천국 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해가 안 되어도 믿으면 가는 나라입니다. 믿고 함께 영생 목락하는 곳으로 근심 걱정 없고 영원토록 행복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갈 수 있는, 저와 함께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